누를 거야? 눌러도 되고 쳐도 되고 쳐도 되고.
아, 할까 말까? 근데 나, 아, 네, 나는 좀 고민.
근데 나 봐줘. 누구 들어오면 나 봐줘.
아, 오케이.
나 미션하고 있거든? 봐줄래?
아, yes, yes. 여기서 볼게, 괜찮아.
<laughs> 아, 그랬구나. <laughs>
아이 제부 바보야.
아,
아, 아깝다.
아니 내가 불 꺼주고 싸워 다 해줬었는데.
아, 바보 연기 잘했는데.
아니 미션 할 테니까 봐달라 그랬는데 저격총으로 봐주네? 아니
왜 안 썼어? 왜 안 썼어?
야, 근데 한 명이 너무 빨리 죽었어. 그,
대부가 문 닫았고 나도 그냥 당황해가지고 어 뭐지 했는데 갑자기 승빈이가 나 쑤시고 간 거야.
타이밍이 안 좋았네.
아, 근데 내가 의심했던 게 도현이가 왼쪽으로 가고 나서 불 다, 불 나가지고 나는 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오리인 척 열심히 연기를 했어.
<laughs>
일단 초반에 승빈이를 보면 무조건 피해. 얘 그냥 아, 막 아무나 다 썰고 다녀.
아니, 승빈
아, 미션을 빨리빨리 해서 미션승을 하는 게 거의 입장에서는 맛이 좋아요. 여기서 이제 Hi.
아이, 너 뭐야?
나? 아, 이걸 또 알려줘 마라.
그래, 가면 안 돼? 나 믿을게.
<laughs> 어,
나 스토커야. 나 너.
그래 그래. 아, 이렇게 불 지르는 걸 좋아해. 나이가 몇 갠데 불 지르는 걸 이렇게 좋아해. 여기서 하는 거네.
갔다가 복도로 갔는데 죽어 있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도현이가 캐거일 확률은?
<clears throat> 도현이가 캐거일 확률?
어, 캐거도 맞긴 해.
에이, 아, 그건 아니지. 시간이 그래도 꽤 지났는데.
아니, 죽이자마자 캐거는 바로 나오니까.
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런 카페 쓰고 올라와가지고 바로 죽였다고?
그럼 동선이 제일, 아니,
도현이가 캐거라는 거 들은 사람이 있긴 해? 주변에?
난 못 듣긴 했어.
아니, 나 애, 애기도 안 해봤어.
일단 강훈이는 모르겠는 게 나랑 강훈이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일단 우린 없었고.
아, 얘기도 안 할 정도야? 화해해라 둘이.
동선이,
삐나, 너는 빼지 마라.
어?
<laughs>
야, 진짜.
너무 억측이다.
그래, 칼 휘둘러라.
아, 에바지.
어.
야,
나 근데 진짜, 진짜 억울하긴 하다.
건띠해라. 어, 건띠하자. 야, 이건, 야, 건띠하자, 이건. 야, 이거 너무 근거 없이 그렇게 죽이면 안 돼.
아니야, 그쪽 그 화재 쪽 간 거 삼둥씨도 다 뛰었어.
애들 다 뛰었어. 그 애초에 내가 껐구만, 불을.
진짜 억울하다, 진짜.
아니 불에 다 뛰었어? 내가 못 봤나?
어, 나랑 제보
어,
내가
어, 싹 다 뛰었어.
만났어.
애초에 불을 껐어.
나랑 강훈이 빼고.
그 화재 난데 바로 옆쪽, 옆쪽.
절대 안 보여.
화재 난데 바로 옆에.
거기서 죽였다고? 캐거일 수가 있을까? 캐거... 캐거면은 도현이가 큰일 하는 거긴 해. 아이.
상수야, 상수야, 일로 와봐. 이거 승빈이야, 이거 승빈이야. 왜냐면 승빈이랑 나랑 접촉을 했는데 내가 바로 손에 폭탄이 들려 있었거든?
아, 잠 폭탄, 방금 폭탄 터지는 소리 났거든?
어, 그거 삼둥씨가 여기야.
승빈이라고?
어? 근데 비볐어. 근데 삼둥씨는 누구한테 비볐어요?
여기 양, 양재부가 있었는데 터졌어요.
어, 이거, 이거 제부 굽네 치킨 된 거예요?
네.
일단 이거 승빈이가 폭탄마인 건 확실하거든? 야, 종 올려, 종 올려, 종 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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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야, 근데 이거 승빈이면은 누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 야, 야, 야!
오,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죽일까?
야, 상수야, 나 폭탄 없어. 야.
어?
어예! 펑펑!
승빈이는 폭탄범이
잠만.
아니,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다 죽어라!
아니, 이승민 개웃기네?
정크랫 강훈이었어.
저런.
아니, 이게 라운드 넘어갈 수가 있어.
아, 아, 라운드를 넘어갈 수가 있어?
<laughs>
와, 한, 한진아, 나 너 마주치기 전에 일 초였어, 폭탄.
와. 아니, 나, 나, 나 살라고 옆에 있는 삼둥씨한테 비비고 도망가서.
야, 강원아 좋았다 전판. 어. <laughs>
좋았죠? 어어어. 안 좋은데?
어, 벌써 시작이네.
냉각수 펌프? 난 반대로 가야지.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한 거라고.
어, 뭐야, 다
다 보였다.
아니, 다 강훈아, 내가 했잖아. 내가 풀었잖아, 이 바보야.
아, 니가 푼 거구나.
어.
<laughs> 너냐 저거? <laughs>
어, 일단은, 그냥, 그 벨 눌러봤는데,
어, 제가 얘기할게요.
뭔 일이 있었나 보네.
저, 제가 먼저 받았는지 뭐, 일단 도현이랑 저랑 강훈이랑, 어, 근데 갑자기 저한테 폭탄이 떴다고 떠가지고, 저는
어, 떴어.
몇 초였어?
그니까, 이거, 근데, 폭탄은 빡센 게 내가 딱 여덟 명 뭉쳤을 때 그 넘긴 거야.
살기 위해서 강훈이에게 넘겼습니다.
근데 이거 사보타지, 사보타지 빨리 터진 거 보면은, 한진이 아니면 상수는 무조건 있, 있거든?
너가?
에?
야, 저
저요?
저에게 팔 초,
영매사인데, 야,
아니야, 나도
팔 초의 시간이 있어서.
야, 수민, 야, 수민, 수민, 나 영매사 인정?
승빈이랑 처음에 같이 있었어.
<laughs> 경매사 인정은 또 뭐야?
나 두 명, 두 명 죽인 거 말했죠. 죽은 거 말했잖아.
너 무당이야?
<laughs> 인정? 어, 인정.
어, 근데 이거 암살자 있을 수 있거든? 나 죽으면은 상수랑 한진이 한명 달면 돼, 그냥.
어, 보가.
너, 나 믿- 이거, 내가 두 점은 가야 돼.
그래? 아, 그럼 한진이 달지 뭐.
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난 아니니까.
근데
들어가라, 한진아.
아니, 난 승빈이랑 처음에 연못이었다니까, 이 친구들아.
둘 다 근거가 없는.
음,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근데 이거 두 명 죽으면,
저는,
나는 그냥 벨 누른 거라 나는 건띠 누를게. 나는 수치 정.
그래?
두 명 죽으면 끝이긴 함.
이 막고라판에서 빠져나가고 싶다는 그 심리가 돋보이네.
나는 오히려 제부일 것 같은 게, 제부일 것 같은 게, 제부일 것 같은 게, 폭탄을 묻히고서 자기가 벗어났으니까 무조건 누군가
어, 어.
음.
죽을 거 생각하고 한 거 아니야, 저?
그러니까.
어? 아, 나 저거, 아,
자기 손을 안 더럽힐 수 있잖아.
그것도, 나, 나 건디할게, 그럼 나 이건 모르겠다, 갑자기. 내가 아파지기 시작했어.
<laughs>
<laughs>
야, 저 건띠한 다음에 제보야.
야! 야! 어?
나,
왜 나야?
어?
제보야 건띠한 다음에.
어?
아!
야, 제보야 건띠한 다음에.
<laughs>
아니, 에바지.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이거를.
고맙다 도현아. 진짜 도현아. 영매사 도현아 고맙다.
에, 아, 제제이야.
야, 도현아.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네?
아, 쟤 메인이야.
너가 칠래? 너가 쳐라. 너가 쳐라.
왜 너 누군지 알 것 같아.
방금 권총 이렇게 장전하는 것 같은 소리가 났는데 아무도 안 죽었네? 박승빈이 나 따라와요. 무서워요. <laughs>
<laughs> 근데 승빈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따라올 때가 제일 무섭긴 해.
<laughs> 제발이래.
저거 칼질 전문이잖아.
아, 아깝다. 젠장.
아우, 편하다, 얘들아.
한 명 더 있지 않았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걸 못 죽였네.
아니? 야, 승빈 누구 이상해, 이마.
어.
진짜 무서워. 제부야, 좀 떨어져봐, 걔.
왜? 또 경기?
너 말 안 할 거야, 계속?
아, 오 분 키는 법 아시는 분.
흠.
아니, 뭔가 무서워서, 제가 무서워서 흐름 한번 끊고 다들 심호흡 한번 하고 그러려고 종쳤습니다.
뭐야, 상수 왜 죽었어?
근데 상수 왜 죽었어?
어? 상수 왜 죽음?
상수 시체 본 사람?
나 못 봤어. 이거 애초에 못 봤으면 봤으면 신고했겠지?
나 못 봄.
미션 하자, 미션 하자.
뭐야?
미션이 맞아.
야, 미션, 야, 지금 미션 템포 좋아. 한 반 정도
어.
음.
밀렸던데?
금방 하겠.
미션 하자.
뭔가 흐름을 한번 끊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딱 쳤는데 미션 잘
<laughs> 넌, 넌 또 왜?
<laughs>
듣고 있었구만.
어둠의 듀얼 한번 가?
<laughs> 건띠하고 갑시다.
<laughs> 어둠의 비유.
<laughs>
미션 갑시다, 미션. <laughs>
아니야.
짜짜라짜 짜짜라짜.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김한진입니다. 일단 삼둥씨는 제가 죽였어요. 자경단이라. 근데 삼둥씨를 내가 칼질하기 전에 삼둥씨 위에 저격총이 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삼둥씨를 썰고 그 바위 위쪽에서 바로 한진이가 나왔어요. 지금 마당 왼쪽에 있거든요.
저격총이, 저격총이 몸에서 나온 거야?
이거 이수가
다 당하다.
한진이를 보지 못했어.
죽인 거 제가 이제 시체를 보고 일부러 신고를 안 했어요. 그리고 위를 봤는데 이수가 있더라고요.
시체를 보고 왜 신고를 안 해? 내가, 내가 바로 죽였는데.
근데 이수가 그걸 보고 놀라서 신고를 누른 거예요.
근데 상수.
이게 일부러 시, 시체 근처에 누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딱 봤는데 이수가 있어. 근데 얘가 갑자기 화들짝 놀라가지고 신고를 했어.
근데, 그, 근데 진짜 그 마당 왼쪽에 있었는데 그 안 보이는 암흑시야에서 갑자기 한, 한진이가 올라왔다니까?
아, 이거 승민이가 더 합리적인데?
근데 내가 아까 승빈이한테도 내가 우리였으면 애들 앞에서도 썰어버린다는 얘기를 안 했는데 그냥 승빈이 썬다고 얘기했단 말이야, 아까. 그러니까 내가 자경단인데 자꾸 얘가 쫓아다녀가지고 그런 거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 내가 삼둥씨랑 있었는데 갑자기 그 시체가 있어. 근데 그 옆에 이수가 있는데 신고를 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갑자기 이제 날 보자마자 신고를 하대? 에?
<laughs>
다, 나 고차의 살인자놈.
아이씨.
살인오리. 다, 나 고차해.
잘했다, 수빈아.
나 왜 죽였어?
<laughs>
야, 한진이
뭐야, 왜, 왜 삼둥씨가
아니 나 강훈이
오래, 웬일로 오래
저격수였네?
죽일 생각 없었거든?
살아있네 하자마자 죽었어.
<laughs>
저기요, 이거 터지자마자.
내가 좀 전에 로비 근처에서 봤었는데.
이거 뭐요? 에? 내가 조명이었는데?
어렵네.
아니, 뭔 소리?
내가 조명 고치는 곳 바로 아래 있었는데?
나 여기 조명 바로, 아니, 조명 앞임, 나.
너 동선 어디였는데?
너 캐,
어디서 어디로 가고 있었는데? 나 캐거야.
나 독서실에서 바로 내려왔어.
독서실에서 내려왔다.
어.
아, 독서실에서 내려왔으면 나 못 봤을 수 있어. 나는 서쪽 거실에서
어? 그는 결백해졌어.
아,
결백.
암살자가 있네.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일단은 미션 위주로 하고 직공 서로 자제하세요.
아, 미션 위주로.
일단 건너뛰고. 아, 존나 웃기네. 아, 숨이 안 쉬어져.
야, 총을 맞네? <laughs> 아니,
야, 이 한국에서 총을 맞다니.
남들은 칼 맞는데 얘는 혼자. <laughs>
그럼
아, 근데 이거럼 둘 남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근데 이거는 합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어, 아무도 안 죽었구만. 혹시나 누가 죽었을까봐 한번 울렸습니다.
미션 한 오십 퍼센트 됐던데?
예?
오십 퍼센트면 지금 시점에서 오십 퍼센트 좀 낮은 거 아닌가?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오리 한 마리잖아.
어, 우리 한 명이라 그냥 하자.
아니면은 여기서 한 명 찍어서 보내든가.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한 명 찍어서 보내면 또.
아, 한 면 찍어서 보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걸 일부러 노... 근데 그거 일부러 노린 걸 수도 있지 않나? 다른 사람이? 그 암살자가 실제로 다른 사람이.
나도 승빈이가 불안해.
상수 나 죽여도 돼?
<laughs> 아니, 죽이겠다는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뭔가 나는 오히려 다른 암살자가
방금도 건띠가 맞는데 한 명 달아도 된다 그러고 해서 승빈이가 좀 불안해, 나는. 야, 이거
어?
와우.
뭐냐고.
이거 근데 강훈이 아닐까?
전 아니에요.
상수가 근데 직업 얘기한 적 있어? 누구한테? 저 직업 어떻게 예상하고 쐈지?
걸? 뭐 어떻게?
그러게.
나 직업을
야, 이건 둘둘, 야, 둘둘 같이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둘둘 같이 다니면 암살자한테 한 명이 썰리지.
암살자에 썼잖아.
아, 내 추리가 맞았네.
한 명 썰리면 발견한 다음에 두 명이 그 하나 다니면 되잖아.
나 한 명 썰리면 발견하면 끝이야.
둘, 무조건 둘둘 다니자, 이러면.
근데 근데 그 사이에 발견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만약 뭉치기 전에.
그럼 주기적으로 이거 누르러 가면 되나?
거리를 유지해야 되나?
뭐야 될?
아 근데 이거
이수 넌 누군 것 같은데?
난 강훈.
내 추리가 너무 예리했나 보지?
아니 상수야.
어.
제부가 진짜 큰 결심 한번 해야 돼.
제부야, 너가 아까 의심했던 거 잊지 마.
제부야, 제부야, 날 죽인 승빈이를 일 분 뒤에 죽여주세요.
아까 나랑 같이 의심했잖아. 나도 죽인 승빈이를. <laughs>
날 죽인 박승빈을 일 분 뒤에 죽여주세요. 어, 강훈아, 너 거기 있으면 죽어!
아!
<laughs>
<laughs>
아니, 그 강무도 아니고.
됐어. 둘이 해줄 거야, 이제.
아니, 제부야, 승빈이를 죽이라고!
승빈이가 내 직업 맞췄음, 그냥 랜덤으로. <laughs>
아, 미친놈이네.
제부야, 썰어!
배우가 썰고 가는 거 봤습니다.
그럼 이수가 죽었지. <laughs> 이수랑 만났을 때 그때 킬쿨이 찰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그럼 내가 이수를 썰고 아래로 내려갔지. 강원이를 못 썰었지.
아니지, 우리 둘이 같이 있는데.
아, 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의심스러운데 너였네. 이수가 죽었지.
이건
내가 내가 그거였으면. 아, 된거 된 거 같은데 나는? 이수 너의 의견 얘기해봐.
아, 뭐 근데 의견을 얘기할 게 없다, 이건 너무.
결정했네?
너무 명확해서.
아, 명확하다. 아, 내가 아까부터 아까부터 그걸 아니 아까부터 의심스러웠어.
아, 제발 깔끔 잘 내려왔다. 아, 오 초 남았는데.
아까부터 한 여섯 명 살았을 때부터. 죽어 오리.
아니, 내가 뭘 하려고 계속 했는데, 아, 이게 내가 뭘 할 건덕지가 없던데?
얘기 안 했는데 이걸 맞췄다는 거임.
얘기를 할?
아, 고병준이 너무 트롤했어.
아니야, 승민아, 상수 직업을 어떻게
야, 너 내 직업 어떻게 맞췄냐?
알았어, 진짜 미안.
맞춰서 죽인 거냐?
내가 잘못했어.
야, 탐정 어떻게 맞췄어?
근데 나 진짜 웃기고, 나 진짜 웃기고 싶어서 한진이 말, 말한 도중에 죽인 거 맞아.
근데 상수,
아, 내가 한진이 막 이거 개 웃겼어 진짜.
아니, 상수 탐정은 어떻게 맞춘 거야?
이거 어떻게 찍어? <laughs>
야,
상수 탐정 어떻게 찍었어?
그냥 레전드.
아니, 상수 말하는 게 그냥 어, 상수 탐정 아니면은 보안관 둘 중 하나겠네? 이랬는데 맞았어 그냥.
아, 도박했구나, 그냥.
어, 그것도 신기하네.
어, 아니, 나 상수 죽인 거 보고 깜짝 놀랐어.
레전드.